다 언덕입니다. 딴 데 가시면 안 돼요.
네, 죄송합니다. 저, 저였어요.
아까,
다 언덕이요?
아까 우르르 딴 데 가던데.
네.
걸렸어요.
아 근데 얘네 그게 말이 안 돼. 에임이 좀 말이 안 되긴 함.
이게 아까 전에 증진 쓰는 애들 있긴 있어요. 제가 바위 뒤에 있는데 저 바위 되는 거 호구를 저쪽 바위 뒤로 돌리더라고요.
아니, 그 풀숲 흔들리는 걸 봤다고는 해도 삼백 미터, 삼백 미터에서
아, 똑같다.
음.
해치를 쏘는데 말이 되나?
<laughs> 자, 이거 똑같죠? 쟤네 이칠칠 애들 일 번 라인 아니면 무조건 영 번 라인으로 오니까 그것만 캐치되면 저희가 이쪽으로 잡던지 아니면 이쪽으로 잡던지 중진, 중전은 그대로, 그대로 갈 거예요. 라인이요.
중형은요?
중형은 스나이퍼.
저 왼쪽 숲으로 갈게요, 저는.
중형은 어차피 쟤네들 중형 움직이는 거 보고 움직일 거니까 미리 안 움직여도 돼요. 무조건 저희 본진 쪽으로 끌어들인 다음에 쟤네 야, 야이백 저기 서포트 받으면서 쟤네 죽일 거예요. 어차피 저희가 방어라서 쟤네는 무조건 와야 돼요.
중형 어디 가요? 가운데요?
아니요, 중형 여기. <laughs>
쟤네 센터 센터 올라옵니다.
중형은 아직 오다가 안 떨어졌었어요.
센터, 센터, 센터 오 일.
아, 아까 전에 중형 얘기했는데.
아, 일단 그 센터.
아무도 못 들었어요, 중형은.
중형과 중전을 헷갈리시는.
아, 삑살.
아, 제가 말 잘못했을 수도 있네요.
합당했어요.
아니야 아니야. 듣는 분들이 중형, 중전.
상대 시가지 시가지로 다 뛰고 있어요. 시가지로.
네, 확인, 확인.
네, 시가지.
어떨까요? 중형도 저쪽 끝 달릴까 일 번? 아니면은
네. 아니요, 이비아 두 대인 거는 안 됐으니까 저희 이쪽에서 쟤네 잡을게요. 넘어오는 거.
어, 포격 오 초.
라인, 라인, 라인 잡을게요. 라인 잡을게요.
포격 오 초예요.
네.
달려옵니다.
시가지 달려갑니다.
어, 넘어오네.
이쪽으로, 이쪽으로 라인 잡으세요. 라인. 이쪽.
와, 씨.
넘어온다. 넘어온다. 중앙도 넘어온다. 중앙도.
네. 중앙 넘어오는 건 야이백이 봐주시고 나머지는 다 아래 내려가는 거 잡아주세요.
여기 자주포 조심하세요.
자. 네.
맨 뒤 나이스.
조금 뒤로 뺄게요. 자, 이쪽 시야 안 나오니까 저희 중지연, 중전 뒤로 쭉 빼요.
구공칠 보세요.
중전 뒤로 빼요.
기지 쪽 가는 구공칠.
네.
스컨 쪽에 포격 썼어요.
네.
야, 포격 잘 들어간다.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육십일.
자님 잘 빼놨네, 이비알.
네.
자, 중전분들 맨 뒤에 가신 분들 돌아가지고 슈컨 치세요.
아,
옆구리 조심하세요. 옆구리. 중앙에서.
네. 네. 확인.
야, 얘네 중진 미쳐.
스팟도 뜨기 전인데 쏴버리네.
괜찮아요.
나이스.
자, 이제 볼 수 있다. 자, 슈컨 이칠칠 두 분 계시는 거.
이칠칠 들어와요, 들어와.
아임, 아임님이나 해피 황사님은 남아 계세요. 그쪽 자리에 남아가지고 은폐 은폐해서 쟤네 넘어오는 거 같이 서포트할게요.
이비알 제 쪽으로요.
나머지 분들 넘어가세요. 네, 이비알 확인. 이비알.
중형.
네.
어, 해피님 재장전 아직 안 되셨죠?
됐어요.
이비알 어 가셨네. <laughs> 나이스.
구공칠이 들어왔네.
네. 자, 보고 있어요.
쟤 때문에 뭐가 안 되네.
음. 중형분들.
아씨, 포각이 나가네.
중형분들 여기 한 분만 남아 계시고 백아님 어 나이스. 백아님 옆으로 돌아주세요.
에이 육 번에 구공칠부터 잡아줘야 돼요.
네.
옆사선이 다 터져.
네, 확인.
공공케 마무리하고 올게요.
네.
밀로님 예.
왼쪽 조심이요.
조금 무리 무리라도 예, 좀
사장님 왼쪽 이비알 조심이요.
네.
껴주세요.
봤습니다.
밀로님 무리 무리인데,
예, 가겠습니다.
아, 궤도야.
자, 나이스 잘하고 계세요. 좀만 하시면 돼요. 이비알 돌아가지고 자주 잡으러 가셨습니다.
네.
좀만 버티세요.
이비알 커버하러 가요.
샷.
Nice.
이비알 봐야겠다.
자, 이칠칠 언덕에 나홀로 있는 이칠칠 봐주세요.
샤니 화이팅.
마무리.
요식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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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식기.
마무리.
오, 나이스
나이스.
뺏겼어.
샷.
야, 이베.
와, 이비알, 이비알 추, 추노입니다. 추노.
이비알 잡으시고, 이비알 잡으시고 구공칠 잡으세요. 자, 나머지 분들 가운데 있는 분들 이칠칠 잡으러 그냥 내려가세요 쭉.
궤도 싸놨어요.
야.
나이스 야이베.
나이스.
야이베 나이스.
역시 우리 클랜이 개싸움은 진짜 잘해.
아, 근데 이거 어떻게 이겼지?
개싸움 전문 클랜.
아, 이거 나도 이길지 몰랐어.
그러니까 이거 질 것 같아가지고 되게 걱정스럽게 <laughs> 바라보고 있었는데.
야이백 야이백 저기 저 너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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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나이스 프로님. 어우, 과감한 충각.
저, 저
많이 배운다 우리 클랜.
야, 씨.
Nice nice.
이비알 이비알 추노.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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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한 놈만 잡으러 가.
네.
이비알 추노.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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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구공칠 피 없는 애부터 까주세요. 아니다, 그냥 쏘세요. 마음대로. 이거 마음대로 하셔도 돼요.
마무리 마무리.
예.
Nice.
박치기.
Nice nice.
사장님 지금
가서 가리지 마. 빼봐 빼봐 빼봐.
나이스.
가서 가리지 마.
죽여버려. 가버려.
야,
으악, 사중 추노.
야.
후후.
야.
아니, 쟤네,
자, 이거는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쟤네 이 번 라인에 한 대만 더 써도 저게 중전들 저거 뒤로 뺀 거 다 보이는데.
근데 레온 애들이 증진 쓰니까 지네 샷발 자신 있어가지고 한 곳에 다 몰려와요. 지금
그렇기 때문에 포격이 개꿀잼입니다.
아, 포격 아까 진짜 좋았어요. 슈컨 때린 거.
예, 와.
와, 시컨 시컨.
따다다다.
오.
자, 이번에 하는 거는 저희가 쟤네 거 모방할게요.
여기
쟤네 이쪽으로 다 넘어왔잖아요. 똑같은 지형이니까 아마 똑같이 올 수도 있고 아니면 이쪽으로 올 거예요. 만약에 오게 되면은 저희 아까 똑같이 걔네 했던 거 똑같이 따라할 거예요.
그럼 저
네. 자, 구축 다 빼고 중전.